이렇게 하냐? 여기서 컨트롤 어떻게 하냐? 내 귀랑 상대방 귀랑 붙이고 이거 올려주라고. 자, 하나, 둘. 자, 중요한 게 안 했는데? 자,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내가 초크를 딱 걸었을 때 상대방 타는 소리가 나야 돼. 알았지?
나 벌써 났어. 사진아 일로 와봐.
겨드랑이 팔라고 한단 말이야. 그럼 밑에 있는 애도 겨드랑이 팔라고 해야 돼. 자, 중요한 거. 내 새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럼 골반 밀어주는 거야. 퉁. 여기서 이렇게 빠진단 말이야. 이거 하는 스트레칭 하는 구르기 하는 이유를 잘 알아야 돼. 알겠지? 그리고 새우 할 때 하프가 왔어. 이게 눌렀지? 여기서 아픈 느낌이 있으면 안 돼. 이렇게 당겨야 돼.
거기까지는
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 들어가서 이 손으로 반대쪽 어깨 넣었어. 자, 제일 중요한 거. 여기서 그냥 있으면 안 돼. 상대한테 빠져 있으면 불리한 거야. 알겠죠? 자, 새우를 하는 순서를 알아야 돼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압박해봐, 완전히. 이렇게 됐으면 어떡해? 이 팔을 먼저 넣어야겠지. 이게 골반을 넣어야겠지. 골반 넣었잖아. 제일 중요한 거. 이 상태에서만 새우해. 대박 이게? 새우할 때 가장 중요한 게.